여러분, 어제 그 동화를 도-, 제가 영상을 찍다가 지금 일이 급하고 또 사람들도 오고 그래갖고 급하게 끊었는데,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지금 저기가 제가 그 다다미를 이만큼 높이가 다다미인데 다다미를 드러내고 그 다음에 각목을 깔았죠. 삼십, 사십. 그러니까 다다미 높이가 원래 여기 육십, 그러니까 요 높이거든요. 요 높이에서 문턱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는 뭐 그런 건데, 거기 각목을 깔고 지금 합판을 댔죠. 그죠? 합판을 대서 합판을 이, 이 깔 플로링 자체가 십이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 이 때문에 어, 이렇게 깔았을 때 여기가 좀 높이가 턱이 보이죠. 이게 전체적으로 반듯하게 해버리면은 지금 나무가 이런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보기가 싫으니까, 그 다음에 또 여기하고 스캐닝 한다고 그래갖고 여기를 사람이 밟을 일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여기는 그냥 반듯하게 해놓은 평평하게 해갖고 발 짚을 뭐 그럴 일도 없으니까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굽돌이식으로 약 몇 미리 정도 남게 정도 이렇게 쭉 하려고 레벨을 잡았어요. 근데 어제 영상에서 레벨을 잡다가 갑자기 영상 끄는데 격자, 각자 있죠. 각자를 이렇게 강, 반듯한 걸로 기역자라고 여기 뭐 마스킹 테이프, 전기 테이프도 상관없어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지금 여기는 못으로 쏴버렸는데 여기 잘 봐보세요. 기본 가장 기준이 되는 전체적으로 코너 코너를 이걸로 재보고, 그 다음에 레이저, 레이저로 재본다. 가장 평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영이라고 해놓은 데가 기준이 되는 거겠죠. 플러스 마이너스. 거기를 해갖고 레이저로 레벨을 잰 다음에 이런 걸로, 어제는 여기가 저기 있거든요. 요 선 밑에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는 일 센티미터 거의 십 밀리미터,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가 내려가고 이렇게 써놨죠. 그죠? 오 밀리미터가 내려가고 전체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둘레가 맞아야 된다는 거. 가운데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둘레가 맞아야 된다는 거죠. 여기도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제가 못을 쏘죠. 이 부분 여기를 완전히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재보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레이저를 중간에 또 띄우고, 그러면 여기 쭉 몇 미리 차가 나 있는지 알겠죠? 여기도 재보니까 어, 밑에다가 예를 들어서 레벨이 안 맞는 곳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다 덮어버렸는데 이런 베니아판을 잘라갖고 까는 거죠. 밑에다가 밑에다가 요거, 요거를 못으로 박기 전에 지금 못까지 다 박아버렸는데, 그 뭐 이만큼 넓이를 해도 좋고 넓게 해도 좋고 요 부분만 해도 좋고 요 라인을 이렇게 쭉 깔아주시면 좋겠죠. 요 라인을. 그러니까 여기는 제일 여기가 심한 곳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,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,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가 내려간 부분을 다 이런 베, 이런 베니어로 오 점 오, 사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짜리 베니어를 종류별로 준비해 갖고 이렇게 공사장에서 남은 것 다 버리시면 안 되고 준비해 놨다가 이렇게 얇게 얇게 쳐놨다가 이럴 때 쓰는 거죠. 하나 쭉 깔아주는 것과 안 깔아주는 것과는 완성된 다음에 엄청나게 차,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베니어를 일부러 쓸 필요 없이 여기 벽에 붙였을 때 요거 사용했던 이 베니어 짜투리를 요런 거를 사용하시면 되겠죠. 이렇게 이렇게 여기 다 요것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 사이즈로 여기 밑에다 넣어갖고 요거 위에다 놓고, 여기 지금 제가 못으로 이미 시공을 해버렸죠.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합판을 제가 어제 반스키라고 그랬는데 우리나라 말로 예를 들어서 각야고 뭐 아야 오요 우유 그런 식으로 있죠. 일본 말로 이로하니 호에또 이로하니 호, 이게 호해 또, 그 다음에 찌, 리 글자 보이시죠? 찌, 리, 누, 루, 오, 와, 가, 요 막 이런 식으로 쭉 나가는데, 이걸 해놔야지 나중에 이렇게 레벨을 해놓고 이렇게 지금 지저분해 보여도 바로 바로바로 이렇게 다 걷어내고 걷어내면서 알 수가 있겠죠. 요걸 방향이라든지 표시를 안 해주면 예리하고 기억력이 좋은 사람은 아는데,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 잊어먹어 버리면은 여기가 다 가로 세로 다 사이즈가 틀린 경우가 되기 때문에 저거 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포인트는 여기 봐보세요. 끝에서 다 이, 삼 밀리미터, 일, 이 밀리미터가 좀 유달리 헐겁게 돼 있어요. 너무 딱 이게 일 밀리미터도 안 나게 딱 하게 되면은 이게 사람이 하중에 갔을 때 삑삑삑 하는 그 육하나리가 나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뭐 이, 삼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어 이렇게 시공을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돼요. 그 다음에 위에 이제 플로링을 할 때는 좀 틈이 나면 안 되겠죠. 틈이 일, 이 밀리미터 좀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이상 나면 안 되겠죠. 그죠? 저기 요 진한 갈색 실링을 넣어도 커버가 될 정도로 틈이 나면 되는데, 어, 정밀하게 그러니까 대패로 이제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못을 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깔고 이렇게 덮기 전에 여기다가 표시를 해놨죠. 그러니까 꼭 삼십 점 삼 센티미터 안 맞춰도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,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알아야 되죠. 판 덮고 어, 어디다 깔았지 이렇게 모르면 안 되겠죠.